길간 고쿠 비타! 우와!
자, 두 번째 코너입니다. 저번 달 공짜 게임 뭐였어요? 자, 각 플레,
뭐였어요가 아니고 뭐예요?
네, 뭐 하여튼 뭐예요?
뭐 매달 바뀝니까?
네.
어떻게 제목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아, 당당하죠.
아, 근데 아니 제목은요 바뀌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어, 오월 달에 한 달간 나왔던, 어, 각 플랫폼별 무료 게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월간 게임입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은 에프씨 이십사입니다.
이에이의 축구 게임, 그냥 사실상 피파 이십사인데, 뭐 지금은 이제 그 라이센스를 잃었기 때문에 그냥 에프씨 이십사라는 제목으로 나오고 있는 거고요.
네.
뭐 매년 올라오고 있으니까 아마 요 시기쯤 되면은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음, 네, 어차피 좀 있으면 또 이십오 나올 거라.
그러니까 매년 피, 그치. 이십오가 한 구월, 시월쯤 나왔나? 대략 그때쯤 나오고, 이십오가 그때 나오니까 고전의 전작이었던 피파 이십사 끝물에 항상 요렇게 무료로 올라오죠.
네, 그, 그때쯤 나오니까.
올라오고,
나 몰랐는데 이 손흥민이 지금 차는 축구공 저거 피 묻은 거 같이 보이지 않아?
어, 피 묻었네, 진짜. 어, 씨, 좀 닦아서 쓰지.
그지? 축구공 디자인이 뭐 저래?
그러게요.
응.
자, 어쨌든, 그, 아씨. 자, 보통 피파 같은 경우에는 그, 마이리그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마이리그, 뭐라고 부르지? 어쨌든, 그 자기, 아, 얼티밋 모드.
얼티밋, 얼티밋.
얼티밋 모드 하면서 카드 살, 팔고 이런 걸로 이제 피파가 이제 돈 쪽쪽 빨아먹는데, 어, 그런 부분들 마지막 끝물 좀 더 빨아먹기 위해서 요때쯤 무료로 한번 푸는 거고요.
그렇죠. 야, 우리 게임 파는 것보다 그게 더 중요해! 뭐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네.
근데 그냥 친구들하고 가볍게 즐길 정도 용도의 축구 게임이면 사실 지금 이십사에도 충분히 재밌습니다. 괜찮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조만간 나올 투케이의 피, 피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나올 거라고 하는
뭐 그것도 있고 또 하나 있어요. 이번에 뉴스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호날두가 오백억 넣은 게임 있어.
뭐, 음,
유에프엘이라고.
그런 거는 기대할 필요가 없죠.
오백억을 넣었는데 호날두가?
아, 그러니까 이 게임 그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차라리 그냥 그럴 거면 피에스를 하지, 위닝. 그러니까 어쨌든 현존하는 축구 게임으로서는 당연히 이에이의 에프씨 이십사, 피파 이십사가 최고이기 때문에 그냥 뭐 축구 게임 즐기고 싶다.
네.
그럼 이거 다운받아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고스트러너 투입니다.
이게 일 인칭 시점으로 진행되는 약간 사이버펑크 배경의 파쿠르 게임인데, 파쿠르 게임 겸 전투까지 같이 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네.
그러니까 미러스 엣지에다가 좀 전투를 좀 더 강화시킨 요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 편도 그렇고 이게 굉장히 스피디하고 이렇게 약간 피지컬이 많이 필요한 게임이라, 그리고 약간 퍼즐 풀듯이 내가 이때 어디서 뭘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걸 되게 좀 머리도 써야 되고 손도 빨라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멀미가 너무 심했던 게임이에요.
음.
그래서 취향 좀 맞고 쓰리디 멀미 없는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튜닉입니다.
튜닉입니다. 이게 작은 여우가 주인공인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그냥 플레이해 볼 때는 젤다하고 비슷한 느낌도 좀 있긴 한데, 어, 퍼즐 요소도 좀 많고 전투도 적당하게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요즘 젤다 말고 예전 젤다 요 느낌이고, 그래픽은 되게 귀여운데 생각보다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 튜닉 같은 경우에는 출시 초기에 이거 아마 게-, 처음 day one으로 게임 패스로 올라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아마 그 액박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쪽으로 이미 플레이 하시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게임입니다. 잘 만든 게임이고 중간에 퍼즐 막히면은 손도 못 대는 게임이라 저는 중도 하차했었는데 어쨌든 다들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게임 자체는 잘 만들었습니다.
네. 네. 자, 다음은 데스티니 투 라이트폴입니다.
네, 데스티니 가디언즈 빛의 추락이고요. 이쪽도 지난달에 신작 소개, 지난주에 신작 소개할 때도 얘기했지만 매번 얘기하는 건데 하는 사람은 꾸준히 하고 안 하는 사람은 이제 손 놓은 게임이죠.
네.
데스티니 그래도 잘 만든 게임이니까 노미 애들은 잘 하겠죠.
네. 자, 다음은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카탈로그 게임들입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은 레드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와, 레데리 투를 지금 준다고?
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지, 지난, 예전에 한번 줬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예전에 그 피에스 에센셜로 줬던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뭐 이게 지금 와 레데리 투를 주네, 와 좋다라고 하려면 이거 육십 프레임 이거 그 좀 플스파이브판 그걸 좀 해줘야 되는데 지, 요 락스타 하는 짓거리 보면은 당연히 따로 팔겠죠.
나온 지가 언제야, 이게 지금 벌써. <laughs> 그렇죠. 아니, 따로 팔아도 좋으니까 육십 프레임 애니메이션 좀 해주세요, 좀.
뭐 리마스터 버전이든 뭐든지 따로 팔겠죠. 아 근데 육십 프레임 해도 나 이거 다시 바로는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한
아니, 바로 하긴 너무 기니까, 게임이.
지티에이처럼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한 만 삼천 원 정도 <laughs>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러면 할까 싶긴 한데 어쨌든 혹시라도 아직 못 해보신 분 계시면 꼭 해보시도록 하세요. 저희는 이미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서부 배경으로 하는 지티에이 게임 이건 정말 명작이니까.
정말 잘 만든, 네, 제 인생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특히 투인데 야 나 원 안 해봤는데 투부터 해도 되나요? 투부터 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네.
스토리 면에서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투가 원의 전 이야기이기 때문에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도대체 이게 왜 재밌는 거야?
자, 취향 차이죠.
취향 차이입니다.
네.
취향 차이. 네.
자, 다음 게임은 디시브 아이, 어, 아이엔씨입니다. 인코퍼레이션.
네, 스파이를 주제로 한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거고요. 그러니까 마피아 게임 같은 거나, 저 처음에 이거 마피아 게임인 줄 알았어요. 예전에 이거하고 로고 비슷한 그 다른 비슷한 게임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 게임인 줄 알았더니 이거 약간 다른 게임이고요. 그 그러니까 스파이처럼 잠입해가지고 뭐 자료 훔치고 그다음에 변장해가지고 위장하고, 변장이라기보다 약간 에스에프적인 개념이 있어가지고 위장으로 내가 보, 보는 사람하고 완, 완전히 이렇게 변신을 할 수 있거든요. 그 뭐 그런 게임인데 이게 한국어 번역 문제도 있고 자막도 버그, 버그가 있어가지고 뭔 얘기를 하는 건지 좀 알아듣기 힘든 구간이 조금 나와요.
음.
그래서 게임 진행이 조금 원활하지 않은 게 약간 아쉽긴 한데 취향만 맞으면 재밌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뭐 스파이 게임 이런 거 잠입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하시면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글화 일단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잘은 아니고 어쨌든 되어 있긴 합니다.
네. 네. 자, 다음 게임은 크라임 보스 로카이 시티입니다.
로케이시티, 네, 어쨌든 로카이시티든 케이시티든. 자, 요것도 한글화 잘 되어 있고요. 범죄 게임인데 요거 처음 시작할 때는 페이데이 같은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페이데이 같은 요소도 있기는 해요. 있긴 한데 어, 페이데이보다는 그 페이데이 쓰리 같은 경우에 그 난이도가 되게 높았잖아요.
네.
그 범죄를 성공하기가 되게 어려운 편이었는데 얘는 그 범죄 성공에 대한 난이도는 조금 낮추고 대신에 범죄 조직을 운영하는 부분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조직하고 이 전투라든지 뭐 돈 벌고 병력을 꾸려가지고 뭐 다른 조직하고 싸우고 뭐 영역 관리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음.
생각보다 재밌고요. 이거 처음에 피씨판이 에픽으로 나왔었나? 네, 제가 이게 안, 안 나는데 어쨌든 요거 생각보다 게임 자체는 잘 만들어져 있고 괜찮으니까 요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더 세틀러 뉴 얼라이스입니다.
자, 세틀러 경영 전략 게임인데 어, 뭐 문명이나 이런 쪽의 그 도시 경영하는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쪽보다 전투 부분이 조금 더 강화돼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강화된.
이것도 전통의 시리즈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이게 요쪽 장르 나중에 요 다음 장르도 그 다음 게임도 같이 얘기하겠지만 스트랜디드 얘기할 때 뭐 말씀드릴 텐데 이 세틀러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요. 제발 패드로 할 때 패드 유아이 좀 제대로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요 세틀러 같은 경우에도 이게 마우스로 할 때는 괜찮은데 패드로 하려고 하니까 이게 유아이가 너무 불편해요.
음. 음.
그 익숙해지면 괜찮아진다 이런 얘기 사람들 많이 하는데 그 익숙해질 때까지 그 과정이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세틀러 같은 경우에 게임 자체는 괜찮지만 유아이 부분은 좀 많이 아쉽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스트랜디드 에일리언 던입니다.
요거는 외계 행성에서 이제 아까 이 세틀러처럼 외계 행성에서 이제 그 불시착한 애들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꾸려나가는 이런 내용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경영 시뮬레이션 운영하는 요런 쪽 느낌에 가깝거든요.
음.
근데 세틀러처럼 큰 규모로 하는 건 아니고 얘들은 이제 살아남은 애들 몇 명을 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는 거긴 한데 유아이 진짜 거지 같습니다.
<laughs>
이거는 또 패드로 게임을 해야 한다는 걸 얘들은 생각을 안 한 건지 이제 패드로 할 때 너무 불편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어, 얘는 비춥니다. 한글화는 잘 되어 있지만, 한글화 잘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어쨌든 한글화가 되어 있지만 비춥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캣 퀘스트 투입니다.
네, 귀여운 고양이들 나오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이 quarter view로 진행하는 게임인데 그냥 액션성이 강해요. 그래서 어, 짜잘하게 노가다 요소가 조금 있긴 하지만 돌아다니면서 적 죽이고 하는 좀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까 다들 재밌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레고 무비 투 더 비디오 게임입니다.
네, 지난달에 원이 무료로 풀렸나? 어쨌든 뭐 레고 시리즈 항상 나오는 시리즈고요. 레고 무비 같은 경우에 영화의 완성도도 괜찮은 편이고, 요 레고 무비 투 비디오 게임도 이거 게임 완성도 괜찮은 편입니다. 레고 시리즈 전체 중에서도 요거 꽤 잘 만든 편이기 때문에 혹시나 레고 게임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본 분이 있다라고 하면 입문작으로도 괜찮은 편입니다.
음.
그냥 요거 재밌게 한번 즐겨보시도록 하세요.
네. 자, 다음은 워치독스입니다.
언제적 와치독스야 씨 라고 생각하겠지만 일단은 지금까지 와치독스 나온 게 세 개밖에 없거든요. 원, 투, 리전밖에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정주행하고 싶다면 한번 해보시도록 하시고, 어, 이천십삼 년도였나요? 그때 그 이쓰리에서 그 이거 네, 피브이 사기 한번 쳤다가 지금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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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먹고 있는 그 게임 중에 하나죠, 와치독스.
사기쳤던, 어, 트레일러 사기쳤던. <laughs> 네.
아쉬운 거는 그 당연한 얘기지만 삼십 프레임이 안 돼, 그 육십 프레임이 안 되고 삼십 프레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플스로 할 때는 약간 답답한 부분이 있다.
음.
요 정도.
네.
근데 개인적으로 와치독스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재밌게 한 게 일 편이에요.
일 편이 제일 재밌었어요, 결국에는.
일 편이 재밌었어. 맞아요.
네.
네. 일 편이 재밌어요. 그러니까
물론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트레일러에서 사기친 것들이 구현이 안 돼 있어서.
그치.
네.
근데 이게 그 시절에는 이게 재밌었는데 이거 이번에 다시 플레이하면서 조금 해봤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했는데 확실히 그 삼십 프레임이라는 게 너무 좀 거슬려요.
음.
그래서 이제 눈이 너무 육십 프레임에 익숙해져 버려가지고. 자, 그렇습니다.
네.
혹시 안 해보신 분들 계시면 궁금하시면 해보시도록 하세요. 어차피 스토리도 좀 이어지기 때문에.
네.
네.
자, 다음은 엑스박스 게임 패스 게임들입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은 툼레이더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네, 툼레이더 리부트라고 흔히 부르는 툼레이더 삼 부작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작품이었죠. 이게 왜 지금, 이게 그때 아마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그 여자가, 저 여자가 우리를 다 죽여버릴 거야 하는 그게 나왔던 그 작품입니다.
음.
오히려 손맛은 이게 더 좋았던 것 같은데, 혹시라도 안 해보신 분들이 있으면 이거는 꼭 해보시도록 하세요. 정말, 네, 정말 명작입니다.
잘 만들었죠, 이 게임은. 네.
잘 만들었어요.
자, 다음 게임은 코나 투 브리움입니다. 브롬?
브룸이라고 하나?
브룸?
자, 어쨌든 브럼인지 브룸인지 하는 건데 미스터리 공포 스릴러 게임이고요. 일 인칭으로 진행되긴 하는데 에프피에스 게임은 아니고 약간 퍼즐 어드벤처, 뭐 어쨌든 액션 어드-, 어드벤처? 그냥 어드벤처 장르에 더 가깝다고 봐야겠네. 액션은 아니니까. 이게 일 편에서 이어지는 내용인데 그 주인공이 탐정이에요. 탐정이고 어떤 재벌 같은 애를 조사하다가 약간 사건에 휘말리면서 뭐 그, 그 뒤에 숨어있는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이런 건데, 이게 탐정 추리물처럼 진행이 되는데 비해서 중간에 무슨 초자연적인 일도 겹치고 뭐 반인반수 괴물 같은 것도 나오고 뭐 이렇게 해서 약간 스토리가 산으로 가서 막, 막장으로 가는 부분인데, 내용 자체는 흥미진진한데 아쉬운 게 이게 일 편하고 내용이 이어진다고 했잖아요.
음.
일 편이 한글화가 안 됐어요. 이게 일 편이 지난달에 그 게임 패스 무료로 풀렸고 이게 이 편이 이번 달에 풀렸기 때문에 한글화만 됐으면 쭉 이어가서 하기 괜찮은데 일 편이 한글화가 안 됐다는 부분 때문에 이 편부터 시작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고요. 이 편 시작하면 초, 초반에 그 전작의 스토리를 약간 이렇게 요약해서 보여주긴 하는데 뭐 그렇게 해서 진행하더라도 요게 난이도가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닙니다. 기본 난이도로 하면 난이도가 낮은 편은 아니고 약간 좀 만듦새가 어정쩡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픽 아주 좋은 것도 아니고. 대신에 난이도를 낮추고 이지 난이도로 플레이를 하면요, 정말 쉽게 진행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혹시 어드벤처 게임이 약해가지고 좀 이렇게 그 진행 막히는 거에 좀 거부감이 있다, 그런 것 때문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거 한번 잡아보시고 난이도 이지로 해서 플레이하시면 아, 어드벤처 게임이 이런 느낌으로 진행되는구나 라고 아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한번 뭐 그렇게 하시려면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리틀 키티 빅시티입니다.
제가 이 게임 때문에 이거 특집을 하나 해야 되나 생각도 하는데, 어, 고양이 게임 특집을 한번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어, 집 고양이가 집을 찾아가는 대략 그런 게임이에요.
고양이 게임 특집.
그러니까 원래 집에서 잘 살던 고양이가 이게 그 어쩌다 보니까 이게 사건이 있어가지고 밑으로 바닥에 떨어져가지고 길냥이가 돼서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내용인데, 보면 하는 짓거리가 정말 고양이스럽거든요.
음.
남의 가게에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다, 다 부수고.
저거보다 더해요? 저거 그때 스트레이.
스트레이 개는 양반이죠.
스트레이도 고양이의 진짜 행동 묘사나 이런 것들이 끝판왕이었잖아요.
걔는, 걔는 약간 사실적인 느낌으로 끝판왕 느낌이고, 그리고 에스에프 약간 사이버펑크 느낌에 가깝다고 하면, 얘는 약간 지금 화면에서도 보이겠지만 코믹스러운 약간 만화 같은 연출, 카툰 렌더링에 가까운 그런 느낌으로 진행되는데, 여러 가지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진짜 고양이스러운 게 많이 이렇게 보여요.
네. 네. 음. 음.
물 싫어하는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뭐 이렇게 새 잡을 때, 이런 사냥하는 것처럼 이렇게 할 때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로 어쨌든, 그리고 사, 막 장난치거나 말썽 부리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좀 귀엽게 묘사, 묘사되어 있기 때문에 고양이 좋아하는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게임 자체가 그렇게 뭐 게임성이 높고 그런 건 아닌데 뭐 고양이는 귀여우니까. 음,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은 브라더스 A Tale of Two Sons입니다.
자, 브라더스. 이게, 이게 되게 독특한 게임이죠. 그러니까 이 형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약간 모험을 가는 게임. 사실적으로는 큰 모험도 아니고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고 이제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서 약을 구하러 가는 대략 뭐 그런 내용인데, 이 게임이 특이한 건 조작 방식이에요. 왼쪽 스틱하고 왼쪽 엘티, 알티 버튼이 이제, 그러니까 엘티, 엘비 버튼이 형, 형이고, 오른쪽 스틱하고 이제 오른쪽 엘비, 그러니까 알비, 알티 버튼이 이제 그 동생의 액션을 담당하는 거라서 혼자서 두 명의 캐릭터를 움직이면서 조작하면서, 그치.
음. 형. 동생. 아, 좌뇌 우뇌를 다 써야 되는.
그래서 좌뇌 우뇌 양쪽 뇌 발달시키기 정말 좋은 게임이었거든요. 하다 보면은 헷갈려가지고 죽을 것 같은 그런 게임이었는데, 어, 한글화는 안 돼 있지만 사실 이 게임은 한글화가 필요가 없어요.
<laughs> 네.
게임 자체가 non-verbal 게임이기 때문에 대사 없이 그냥 표현으로 다 하는 게임이라, 어, 그냥 지금 해도 재밌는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음. 네.
약간 아쉬운 부분은 이거 최근에 요거 리마스터 버전이, 리마스터 아니라 리메이크 버전, 리마스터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리메이크인데 리마스터에 가까운 리메이크 버전이 나왔는데, 이번에 게임 패스에 올 들어온 거는 예전 구 버전이에요.
음.
그래서 그래픽은 조금 떨어지는데 이걸로 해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왜냐면 그 새로 나온 버전도 딱히 그렇게 그래픽이 아주 좋진 않아요. 요즘 기준으로 그래픽이 엄청 좋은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뭐 가볍게 즐겨보시려면 리메이크 버전 안 사고 이걸로 플레이하셔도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Chant of Sennaar라는 게임입니다.
네, Chant of Sennaar고요. 한글화 잘 되어 있고요. 어, 근데 한글화가 별로, 아, 한글화 중요합니다. 한글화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고, 게임 자체가 이게 문자를 해독하는 게임이에요. 되게 특이한 게임인데, 이게 게임 자체는 quarter view 방식으로 진행되는 퍼즐 어드벤처 게임이기 때문에 구조상 특이하진 않아요.
음. 네.
근데 이게 artwork도 굉장히 좀 독특한 편이고요. 서양 쪽 동화에서 자주 보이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고.
그래픽이 굉장히 특이해요.
네, 카툰 렌더링인데 굉장히 특이한 방식이고요.
네.
어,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문자를 해독하는 게임인데, 그 이집트나 뭐 메소포타미아 이런 쪽이 생각나는 그 상형 문자 있잖아요.
상형 문자.
네, 그런 식의 그런 문자인데 처음에 게임을 할 때는 그 문자가 뭘 의미하는지를 모르죠. 예를 들면은 뭐 요런 이상하게 생긴 거는 뭐 너를 의미하는 거, 어떤 거는 나를 의미하는 거고, 어떤 거는 뭐 문을 의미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게임을 진행하면서 점점 각각의 문자가 뭘 의미하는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 이 게임이 진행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요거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나왔던 게임이 그 Seven Days to End With You라는 게임이 있어요.
음.
이게 모바일로도 있고 스팀이나 스위치로도 나와 있는 게임인데 엑박하고 플스는 잘 모르겠네요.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요게 뭐냐면 그 주인공이 기억 상실을 겪으면서 언어 자체를 잃어버린 거예요. 언어 자체를 아예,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영화에서 보면 우리가 기억 상실을 하더라도 말은 다 하잖아.
음. 음.
근데 사실 언어에 대한 기억을 잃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그래서 처음 남들이 얘기하는 게 막 이상한 문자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거를 게임을 진행하면서 각각의 문자가 뭔지를 맞추는, 맞춰서 뭐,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내는 요런 게임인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 문자가 영어를 기본으로 해서 알파벳을 찾아가는 게임이에요. 예를 들면 you, I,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한다고 치면 I love you라고 적었다고 치면 제일 앞에 I라는 글자가 이게 I인 거지.
음. 음.
이게 근데 글자는 뭐 동그라미로 적혀 있다고 치면 아, 하다 보면은 자기를 얘기할 때 항상 I를 적는구나.
네.
그러면 이게 I구나 하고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약간 진짜로 그 상형 문자를 해독하는, 실제로 해독하는 그런 패턴으로 하는 거네요.
상형, 근데 상형 문자는 그 I라는 게 나를 의미하는 게 요렇게 생겼다 이렇게 보는 거라고 치면 그 Seven Days to End You with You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알파벳을 맞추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게 I라는 걸 알면 나중에 아이스에서도 똑같은 게 나오면 아 요거는 I니까 그럼 뒤에 게 C인가 보다 이렇게 해서 각각의 문자를 맞춰가는 요런 느낌이라 이게 그 저 뭐지 홈즈 소설에서도 그런 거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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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각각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모음이니까 이게 E고 이게 O고 이런 걸 알아맞추는 요런 식으로 해서 그 알파벳을 맞추는 게임인데,
사실상 암호 해독.
그렇죠. 암호 해독하는 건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 Chant of Sennaar 같은 경우에는 상형 문자이기 때문에 각각의 문자 하나하나가 뜻을 갖고 있어요.
네. 음.
문이라는 뜻, 그다음에 뭐 열다라는 뜻, 뭐 닫다라는 뜻 이런 식으로 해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맞춰가는 이게 이제 좀 재밌는 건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게임이 좀 재밌는 편이고요.
네.
요거 플레이 타임 생각보다 깁니다.
음.
요거 사실 제가 아직 엔딩을 못 봤는데 처음에는 요런 류의 간단한 퍼즐 게임 같은 경우에는 한 서너 시간 정도면 엔딩을 보거든요.
네.
서너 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 엔딩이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리고 아직 모르는 단어들이 좀 있어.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하고 나중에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이게 한 열 시간쯤 걸리더라고요.
음. 어.
보통 이런 류 게임에서 열 시간까지 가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그래서 꽤 기, 플레이 타임 긴 게임이니까 느긋하게 어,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요건 좀 관심 가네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다음 게임은 Immortals of Aveum입니다.
오늘 리뷰할 테니까 뭐 그건 자세한 얘기는 리뷰할 때 할 테고요.
네.
지난달에 플스로 풀리고 이번 달에 게임 패스로 풀렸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든지 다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합니다.
네. 네. 자, 다음 게임은 헬블레이드 투 세누아스 사가입니다.
하, 이것도 조만간 리뷰를 하긴 할 텐데 진짜 미칠 것 같은 게임입니다. 이거 그 이제 주인공이 조현병 환자로 나오기 때문에 그걸 이 게임상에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표현되어 있는 걸 보다, 보자 보면은 내가 미쳐가는 건지 이 게임이 미쳐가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그런 류의 게임이죠.
네. 네.
자, 이거, 이것도 조만간 리뷰할 테니까 그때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갤럭티케어입니다.
요거 우주에 설치되어 있는 병원인데 당연히 정상적인 병원은 아니고요.
우주병원인가요?
외계인도 오고 뭐 치료해야 되고 이런 거라 약간 테마 하스피탈 우주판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그래서 약간 병맛스러우면서도 은근히 신경 쓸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 진료실이나 뭐 검사실, 뭐 치료실 이런 거 배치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안에 화장실도 넣어야 되고 뭐 이제 의자도 환자들 기다리는 의자도 넣어야 되고 그리고 그 각각 종족에 따른 특징들이 있거든요. 인간 종족 또 무슨 종족 무슨 종족 이런 거에 따라서 각 그 종족의 성향이 또 있어요.
음.
그래서 은근히 이게 생각할 것도 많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이제 그 그런 거에 맞춰 가지고 또 해야 돼. 그리고 이제 각각의 종족을 만족시켰을 때 얻게 되는 그 보상도 달라요. 능력치, 그러니까 능력치라기보다 명성치 같은 그런 건데 그런 게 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처음에는 병맛 게임 그냥 가벼운 병맛 게임이라고 생각했는데 가볍게 즐기기가 힘들 만큼 좀 파고들 요소는 많은 게임입니다.
음. 네.
한번 한글화 잘 돼 있으니까 한번 즐겨보시도록 하세요.
네. 자, 다음 게임은 하운티라는 게임입니다.
요거 그래픽 진짜 특이한데 거의 흑백에 가까운 게임입니다. 근데 요거
이거는 거의 엑스티 때 그래픽인데.
근데 실제로 게임을 하면 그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픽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표현을 이렇게 흑백으로 표현을 한 거지 실제로는 요거 쓰리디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주인공이 영혼 같은 개념이고 약간 돌아다니면서 사물의 빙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퍼즐을 풀어나가는 요런 류의 게임이고, 그리고 슈-, 그 슈-, twin stick shooting입니다. <laughs> 믿을 수 없겠지만 약간의 액션성도 있어요.
아, 이게.
네, 그래서 게임 자체는 약간 힐링스러운 분위기나 힐링스러운 음악 같은 게 나오긴 하는데 이것도 난이도가 그렇게 낮진 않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좀 어두운 느낌이기 때문에 약간 어른들을 위한 동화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니까 요거 한 번쯤 즐겨보시더라. 이거 생각보다 그래픽 느낌이 좋은 편이라서 어, 한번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네. 자, 다음 게임은 무빙 아웃 투입니다.
이거 게임 패스에 원래 안 왔었나? 자, 이사하는 게임이죠. 이삿짐 나르는 게임이고, 어, 오버쿡트가 요리를 하는 병맛 파티 게임이라고 하면 요거는 이삿짐 나르는 병맛 파티 게임. 이삿짐 나르면서 막 다 때려 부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파티 게임으로서는 괜찮은 편인데 뭐 모여서 하면 왁자지껄 떠들고 이렇게 웃으면서 즐길 수 있긴 한데 약간 아쉬운 게 오버쿡트에 비해서는 좀 빨리 식상해지고 빨리 좀 지루해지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요거 애들 있을 때 추석이나 설 때 이제 모여가지고 애들 같이 게임하면 어, 처음 한 십 분, 이십 분은 정말 우-, 웃으면서 재밌게 하다가 한 이삼십 분만 지나면은 한 명씩 한 명씩 나 이제 지겨워 안 할래 하고 이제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음. 네.
어쨌든 모여서 할 수 있으면 재밌으니까 즐겨보시도록 하세요.
네. 자, 다음 게임은 휴맨아트라는 게임입니다.
이거 플스로 데이원으로 풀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이번에 게임 패스에 올라왔고요. 개가 사람 몰고 다니는 레밍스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설명하기 좀 애매한데, 그러니까 퍼즐 게임인데 약간 기묘하긴 한데 이게 주인공이라고 해야 되나?
음.
내가 조종한, 조종하는 거는 개 모양의 그 저승사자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면은 요 저승사자를 따라서 이제 사람 영혼이 이렇게 계속 따라오기 때문에 그걸 인도해서 목적지까지 이제 보내는 대략 그런 류의 게임이고, 은근히 난이도는 높은 편이고요.
음.
생각할 거리도 많고, 시,
어휴, 그래픽이 괜찮네요, 나름.
네, 그래픽 괜찮은 편입니다. 괜찮은 편이고, 이게 결국은 레밍스 계열처럼 계속 시행착오를 통해 가지고 퍼즐을 좀 풀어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음. 음. 저기는 우측 하단부는 빛으로 인도, 인도되는 느낌. 그러니까 엔딩 포인트인가 보죠, 우측 하단이.
네, 저, 네, 저기로 인도를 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각각의 포인트에다가 그 이제 인도를 하는 방향 화살표 같은 걸 바-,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위치에서부터는 사람들이 그쪽 길을 따라오는 거지.
네. 어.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뭐 워프를 이용하거나 계단을 이용하거나 높낮이, 근데 높은 데서 떨어지면 죽어버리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 근데 어쨌든 그래.
죽은 영혼이라며.
그래서
영혼인데 떨어졌는데 죽어.
설정상 그렇게 돼 있는데 어떡하라고. 씨. 그래서 어쨌든 막혀 있는 걸 뚫고 가거나 뭐 이렇게 그런 퍼즐들을 풀어가는 거기 때문에 뭐 되게 재밌는 게임입니다.
아제트님 선풍기 소리가 좀 크다고.
아, 그렇군요. 네.
응? 자, 다음 게임은 로드 오브 더 폴른입니다.
자, 로드 오브 폴른이고요. 이거 소울류 게임인데 어, 사실상 이게 이 편이죠. 일 편 나온 게 한 몇 년 전에 나왔었죠. 나왔는데 그때는 말 그대로 소울류 그냥 거의 그대로 이 게임이었고, 이번 이 편은 뭐 그래픽도 전반적으로 좀 좋아, 좋고 여러 가지 좀 발전된 부분도 보이긴 하는데, 어, 아니, 일, 일단 제목부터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 일 편이 로드 오브 폴른이었으면 이 편은 로드 오브 폴른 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일 편이 로드 오브 폴른인데 왜 이 편도 로드 오브 폴른이야? 그럼 뭐라고 불러야 돼? 투라고 불러야 돼?
근데 이게 원래 개발은 투가 아니라 일 편을 그냥 다시 리부트하는 개념으로 다시 만든 거라고 했었어.
응. 야, 그럼 리부트라고 이름이라고 붙이던가. 두 개 헷갈리잖아.
음.
어쨌든 로드 오브 폴른 편의상 투라고 부르겠습니다. 편의상 투인데 어, 이, 이게 소울류 같은 거긴 한데 약간 umbral이라고 해서 영체 같은 곳을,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눈에 보이는 게 있고 이제 영혼 세계 같은 느낌처럼 영체 같은 걸 볼 수 있는 그 이면을 볼 수 있는 그런 걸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그 왔다 갔다 하면서 느끼는 그런 기믹을 이용하는 건데 어, 미디움하고도 좀 비슷하죠.
음.
근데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중간에 짜증나는 구간이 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만간 이것도 한번 리뷰할 것 같긴 한데 이 초기에는 버그 정말 많고 최적화도 구려가지고 우리가 리뷰하려다가 때려쳤던 게임이거든요.
<laughs>
근데 최근에 정말 많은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버그도 좀 많이 잡히고 최적화도 좀 잡히고 그럭저럭 할만해졌다라고 해서 어, 조만간 리뷰할 수 있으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어, 저번 달 공짜 게임 뭐였어요? 어, 어, 뭐 나왔어요? 네. 하여튼, 네, 이렇게,
뭐예요, 뭐예요?
아이씨.
뭐예요? 네. 네. 자, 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 어, 이번 주 저번 달 공짜 게임 뭐예요? 코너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